셋, 커팅!
최적의 힐링의 장소가 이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현대인들이 지친 몸과 마음을 다스리고 치유하고자 하는 경향이 많은 곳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와주셨습니다. 또 이 자리에 전라북도의 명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느끼시는 것처럼 여기까지 투자되어서 오늘 이렇게 훌륭하게 준공을 하였고 개장을 하였고 이제 곧 전체적인 여건상 정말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우리가 노력해야 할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잘 운영되고 또 우리의 많은 사람들이 백두대간을 기억하면서 생애 활력을 찾는 장소로.
전반기 의장을 맡게 된 장종환입니다. 인사 올리겠습니다.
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열과 성을 다해주신 시공사, 조경, 각종 펜시설 등을 시, 시공하여 이천십삼 년에 총 지상 이 층에는 힐링 명상실과 샤워실 등이 있습니다. 꿈나무들의 생태 체험 장소로서 거듭나고 이 지역의 새로운 휴식, 휴식 공간으로.
샬무 터전의 중심이 되는 백두대간 전시관 및 생태체험장 체험휴양시설이 우리 남원시의 생태체험장이 잘 운영될 수 있게끔 적극적으로 어, 여기가 어디가 어딘지를 몰라서 못 오지 한번 오면 그게 입소문이 퍼, 퍼지는 거야.
음.